율무하고 녹두를 결합하면 제가 매일마다 끊어서 드리면 눈도 좋아지고 살이 빠진다고 말씀을 드렸죠. 식품과 약초로 출하한 연구를 했으며 관련 특허 10개가 기술 제출이 되어 있습니다. 기술이 공개되어 있고요. 공개가 되어 있고 기술 어떤 지적재산권 형성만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발표하는 게 율무 녹두하고 포도 추출물 하면 눈이 좋아집니다. 율무 녹두 단독으로도 끓여서 계속 드시면 효과가 있고요. 다른 것에 비해서 일단 살이 좀 빠지는 효과가 있고 피부도 너무 좋아진 것 같습니다. 화장품으로도 스킨이라든지 뭐 이렇게 샴푸라든지 이런 것도 화장품으로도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 율무 녹두하고 그다음에 그 뭡니까, 조리대를 섞어서 하셔도 되고요. 율무 녹두를 김치 종류에 상관없이 다 넣을 수 있고요. 이렇게 풀죽을 써가지고 그다음에 귀리도 풀죽을 써서 넣어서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고, 고추장, 된장, 간장, 식초, 그다음에 물엿, 쌀엿 이런 것들에도 다 가능합니다.